힐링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얼마 전에 제가 어, 마법의 복리의 법칙이라고 칠십이의 법칙 한번 설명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항상 기억을 하고 계세요. 어떻게 계산을 하나 하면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내가 투자하고 있는 돈이 한 오 년 만에 두 배로 늘어난다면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오 년 만에 두, 어, 두 배로 늘어나려면 연 몇 퍼센트의 수익이 나야 되나? 그래요? 그럼 칠십이 법칙입니다. 칠십이 나누기 오 해보십시오. 계산기 가져왔어요. 칠십이 나누기 오 년 만에 두 배요? 네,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연간 십사 점 사 퍼센트. 연간 십사 점 사 퍼센트의 수익이면 오 년이면 두 배가 됩니다. 미국 나스닥 같은 경우는 그동안에 보면 연간 십사 점 사 퍼센트 이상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똑같이, 어, 그러면 일 년에, 어, 연간 십사 점 사 퍼센트씩 수익이 난다 그러면 그럼 몇 년 만에 두 배가 될까요? 똑같이 오 년이죠. 또 계산합니다. 반대로 칠십이 나누기 십사 점 사, 오 나옵니다. 오 년이면 두 배가 늘어나요. 그러면 은행 이자 계산해 봅시다. 지금 금리가 영 점 오죠? 근데 은행에 잘 골라서 넣으면 영 점 육, 영 점 칠, 세금제하고 한 영 점 육 계산해 봅시다. 그러면 칠십이 두 배가 되려면 나누기 영 점 육, 예? 백이십 년 걸리네요. 백 년이 걸립니다. 무려. 은행에 돈을 넣어서 현재 금리로 두 배를 이룩하려고 그러면 백이십 년, 우리 다 죽고 난 다음. 백이십 년이면 우리 다음 세대, 우리 자식들도 죽고 난 다음 두 배가 되는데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그러면 일 퍼센트로만 계산해 봅시다. 지금 은행에, 어, 수신, 여신 중에 수신, 은행에, 어, 돈 맡기면 일 퍼센트 나오는데 아마 좀 드물걸요? 저축은행은 나올까요? 그럼 칠십이 나누기 일 퍼센트니까 일 해봅시다. 칠십이네? 칠십이 년 걸립니다. 어떻게 계산하든 간에 은행에 넣어서 내가 넣었던 돈이 두 배로 늘어나려고 그러면 칠십이 년에서 백 년 걸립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여러분들 보니까 의외로 저축성 보험에 들어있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보험자가 들어간 것은 그것은 투자 개념이 아닙니다. 자, 제가 몇 분, 어, 댓글 소개를 합니다. 본인이 댓글로 올렸으니까 공개한 거죠. 모든 사람이 다 볼 수 있는 거니까.
월 십삼만 원씩 십 년 넣었고, 제가 읽어보니까 장기 투자 그 할 수 있는 분들이 꽤 많이 계시더라고요. 십 년씩 이상씩 넣으신 분들이 꽤 많이 계세요. 그런 식으로 주식 사시면 돼요. 팔지 않고. 월 십삼만 원 십 년 넣었답니다. 앞으로 오 년을 넣어야 하고 또 오 년 있다가 연금을 받는답니다. 얼마를 받을지도 모른다고 하고 이익금은 십 년 동안 칠 퍼센트랍니다. 십 년에 칠 퍼센트. 십 년이면 제가 말씀드렸죠. 몇 배로 오르면 두 배 오르면 백 퍼센트예요. 몇백 퍼센트씩 오릅니다. 근데 십 년 동안 칠 퍼센트 올랐답니다. 원금 천사백만 원 해약하면 백삼십만 원 손해본다는데 그러면 백사십이 아니라 백삼십이니까 약 구 퍼센트 손해보네요. 구 퍼센트 손해? 일 년이면 이거 다 만회하겠네요. 손해보더라도 해약해서 삼성전자 우선주 넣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며칠 고민하다가 오늘 변액연금 해약하려고 가려고 그랬는데 때마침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하셨어요. 제가 보험에 대한 말씀 드렸을 때 그 영상을 보셨나 봅니다. 저는 얼마 전 십 년 넣었던 연금 이백이십만 원 손해보고 연금 깼습니다. 그렇게 주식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장기 투자 확신 가지고 삼성전자 우선주 샀습니다. 영상 항상 유익하게 잘 보고 있습니다. 보면은 장기적으로 보험을 넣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런 마인드라 그러면 가능합니다. 자, 자동차 보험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 자동차 갖고 계신 분들 다 각 회사에 보험 넣었죠. 자동차 보험이 만약에 그 회원들한테, 고객들한테 백억을 받았어요. 일 년에 백억을 받았는데 사고 나서 물어주는 게 백억이 넘어가요. 그런 회사 있습니까? 당연히 없죠. 그럼 회사 망하죠. 그런 회사 설립도 안 하죠. 누가 그런 어, 자동차 보험 회사를 합니까? 백억을 받아서 자동차 수리비로 나가는 거, 그, 어, 뭐 사람 다치고 차 다, 다쳐서 수리비 나가는 금액 극히 일부예요. 그러니 자동차 보험 회사의 직원이 얼마나 많아요. 그 운영비, 월급 다 주고도 이익금이 남으니까 이 자동차 보험이 굴러가는 거 아닙니까? 생명보험. 생명보험도 많아요. 백억을 받았다고 칩시다. 일 년 동안. 그런데 이 사람 저 사람 아파서 그 아픈 병원비 치료로 백억 넘게 나가요. 그러면 생명보험회사 생길 이유가 없는 거죠. 백억을 받아서 극히 일부가 나가기 때문에 직원들 운영비에다가 월급 다 나가고도 남는 거죠. 농산물 같은 경우도 봅시다. 그 어, 봄부터 가을까지 열심히 농산, 농산물을 생산해내요. 시골에서, 논에서, 밭에서. 그 다음에 그것을 소비자한테 직접 팔게 되면은 좋은 가격을 받을 수 있지만 단계가 넘어가지 않습니까? 농협인가 뭐 어디 창고에다가 또 어, 넘기는 거고, 뭐 수매라고 그러나? 그럼 거기서 사갖고 또 도매에서 또 소매 넘어가고, 소비자들은 또 소매가로 또 사야 되고, 그러다 보면 점점 가격 올라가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무슨 저축성 보험 이런 것들은 저축성이 아니에요. 보험 성격이지. 그러면 어, 장기 투자할 자신이 있어요? 보험에 십 년 넣은 것처럼. 그러면 오 퍼센트, 칠 퍼센트 해약할 때 손해봐요? 괜찮아요. 그동안의 과정을 여러분들이 다 보세요. 제가 드린 말씀만 확인하지 마시고 인터넷에 들어가시, 들어가시게 되면 지금 우리가, 어, 말씀드렸던, 제가 말씀드렸던 이티에프 같은 경우들, 새로 신생 이티에프들은, 어, 얼마, 어, 가격이 만 원대니까 그거 말고 팡 플러스 이만 삼천 원 향해 가지고 작년 일월에 시작했어요. 작년 일월 만 원에서부터 어떻게 흘러왔나. 특히 십 년 동안 됐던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백 같은 경우 만 원에서 매년 어떻게 올라서 지금 육만 원까지 올라왔나 본인들이 직접 확인하세요. 삼성전자, 삼성전자 우선주 제가 몇 년 만에 몇 배 오르고 몇 년 만에 몇 배 오르고 그 영상 많아요. 삼성전자를 옛날부터 이십 년 전부터 이십오 년 전부터 한번 쭉 보세요. 몇천 원짜리가 지금 육만 원 올라온 겁니다. 그러니 해약, 이런 보험 해약하면은 당장 해약금 그 손해보는 것 때문에 문제 되십니까? 사람이 사람마다 이 재산 상태가 달, 다릅니다. 보험 넣을 정도로 재산 비중 중에 보험 들어가는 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러면 굳이 해약할 이유가 없죠. 그러나 지금 보험 넣고 있는 게 나의, 나의 재산 포지션 중에 큰 비중을 차지한다. 그러면 해약하는 게 낫죠. 장기적인 안목으로 봐서. 그래서 이러한 것은 여러분들이 잘 판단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무 생각 없이 자동이체로 들어놓은 저축성 연금보험이 십 년 이상 된 게 두 개나 있네요. 그냥 노후에 든든하려고 들어놓은 건데 계산해보니 실망스럽긴 합니다. 두 개 다는 아니어도 하나는 주식으로 이동하는 게 더 합리적인 선택이 아닌가. 두 개 모두 시간 투자 성향이 강한데 기왕이면 효도할 수 있는 명품 주식 입양이 저축성 보험보다 나을 듯 하네요. 재테크라는 게 해보면 공부하고 연구하지 않으면 이렇게 효율적이지 못하게 새나가는 구멍들이 있더라고요. 또 한 분 마지막입니다. 이제라도 알아서 다행입니다. 제가 바보처럼 삼십만 원씩 매달 저축했습니다. 십 년 동안 넣었답니다. 삼십만 원씩 십 년 동안? 그러면 일 년이면 삼백육십만 원, 십 년이면 삼천육백만 원. 그런데 그것이 복리로 붙어서 십 년이면 억대가 됐겠습니다. 삼십만 원씩 십 년을 벌었으면요, 이거 억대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매달 삼십만 원씩 십오 년 가져가도 몇 억은 나올 텐데 아쉬울 따름입니다 하셨어요. 제가 중간 말은 생략했어요. 그러니 이런 저축성 보험을 넣고 계신 분들, 그 중에 재산 상태가 여유가 계신 분들은 굳이 뭐 해지할 필요, 해약할 필요는 없겠지만 내 재산 상태에 큰 포지션을 차지하고 있다 그러면은 저라면 여러분들 해약하세요 아닙니다. 근데 이렇게 하면 사실 보험 영업하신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아, 그분들한테 제가 미안해지는데. 또 절약을 얘기하면서 외식비 줄이라 그러면 어, 이 요식업 하시는 분들, 식당, 음식점 사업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그분들도 싫어하실 텐데. 또 좋은 옷 필요 없어요. 깨끗한 옷 입으세요. 옷은요, 비싼 옷, 좋은 옷이 문제가 아니라 깨끗하냐 안 깨끗하냐 그게 기준이에요. 그러니 비싼 거 말고 싸더라도 깨끗한 옷 입으세요. 이렇게 말씀드리면 또 옷장사, 의류 사업 하시는 분들 또 싫어할 것 같아요. 그러나 저는 전반적으로 평균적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이 계산기를 잘 두드려 보세요. 판단을 잘 해보세요. 내가 십 년 동안 이 저축성 보험을 들었어. 그래? 내가 십 년 동안 그러면 저 이 주식을 못 사겠어? 안 팔고. 부동산을 샀어요. 집을 샀어요. 한 달 만에 팔아요? 보름 만에 팔아요. 근데 주식은 오늘 샀다가 내일 팔아요. 아니, 집을 오늘 샀다가 삼 일 후에 팝니까? 부동산처럼 주식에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누구를 막론하고 성공합니다. 여기까지.